예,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 팔월 이십팔일 이무환 티비 방송, 라이브 방송, 생방송, 페이스북 방송, 유튜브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이무환 티비 방송의 주제, 화두는 청소력, 청소의 주인공이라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환경보호, 자연보호, 위생청결보호 관리의 주인공이 되자 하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환경을 보호하고 자연을 보호하고 위생관리를 철저히 하기 위해서는 생각의 발상, 생각의 전환, 생각의 대전환의 심정 자세를 보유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하는 성경의 구절이 있습니다. 산상보훈 팔복 중에 한 가지, 심결 청신, 예, 하나님을 볼 수 있다. 예, 이런 내용이죠. 이것은 바로 사고 방식의 전환입니다. 심신을 수양하고 수야, 수련하고 수행하는 그 정석의 심정 자세가 중요한 것이죠. 날마다 새로운 기분, 새로운 새맛, 새 기쁨, 새 즐거움, 새 행복감, 새 심정 상태를 만들어 나가는 행복 도취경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러면 항상 내 마음을 씻고 닦고 또한 내 마음을 발광체가 될 수 있도록 광, 광을 내고 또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정리정돈을 하면서 주위를 항상 깨끗하게 청소하는 청소력의 주인공이 돼야 되는 것이죠. 주위 환경 미화를 하고 또한 정비를 하고 조화로운 그런 분위기 조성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정말 중요하죠.
미인 대칭이란 말이 있습니다. 미인 대칭, 즉 미는 미소를 말하는 것입니다. 미소, 내 마음이 다소곳하고 인자하고 너그러운 그 마음이 있을 때만이 아름다운 미소가 나오는 것이죠. 항상 잔잔한 미소와 그에게 기분 좋은 상태의 그 미소, 즉 소문만복례란 말이 있습니다. 웃는 집안에 항상 복이 들어온다 하는 그런 소문만복례가 있죠. 일소일소 일로 일로라는 말도 있죠. 한 번 웃으면 한 번 젊어지고, 한 번 성내면 한 번 늙, 늙어진다 하는 그런 뜻이 되죠. 일소 일소, 정말 중요한 그러한 내용인 것입니다. 미소, 미소, 잔잔한 미소, 다소곳한 미소, 너그러운 그 마음의 미소, 상대방에게 희망과 용기와 사기와 열정과 살맛 나는 삶과 신바람 나는 삶과 인생의 참맛을 느끼게 해주는 것은 미소와 인사와 대화와 칭찬, 칭송의 마음이죠. 그러므로 첫째는 가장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직접적인 친근감, 친밀감, 정말 기분 좋은 상태의 그 스킨십은 미소죠. 미소, 미소. 그 다음이 인사입니다. 인사, 인사. 인사는 먼저 보고 먼저 아는 척하며 먼저 상대방에게 기분 좋게 좋은 에너지를 풍겨주는 것, 그것이 바로 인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성심성의의 인사요, 정겨운 인사요, 정말 그에게 기분 좋은 인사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대화를 할 때도 다정다감한 인사지요. 따뜻한 온정의 인사지요. 중요한 것은 대화를 할 때 경청의 자세가 정말 중요합니다. 대개가 보면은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상대방의 그 기분을 별로 의식하지 않고 그대로 계속 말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라 할지라도 그냥 그러려니 하고 그저 기분 좋게 들어주는 것, 경청의 자세, 또한 상대방의 인격을 존중하면서 그가 저렇게 말을 할 때는 저 말을 통해서 기분을 풀고 스트레스를 풀고 정말 새로운 마음의 치유를 하기 위해서 그런구나 하면서 그에게 접근하고 그에게 기분 좋게 다가가며 그에게 좋은 그런 친구가 되어주는 것. 경청의 자세도 정말 중요하지만은 아름다운 대화, 기분 좋은 대화, 상쾌한 대화, 정말 그에게 그 좋은 재료가 되어지는 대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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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대화가 중요한 것입니다. 소통이 중요하죠. 희망과 용기를 주는 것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칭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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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송의 모습, 실천, 궁행하고 그것이 미인대칭, 즉 미소와 인사, 대화, 칭찬, 칭송 이런 것은 계속 실천이 될 때까지, 실행이 될 때까지 또다시 반복하고 실천 궁행이 될 때까지 또다시 반복 수행, 수행하게 되면은 그것이 바로 내 마음을 청소하고 내 체질을 강화하고 환경보호, 자연보호, 위생보호, 생각의 전환, 사고방식의 전환, 날마다 기분 좋고 상쾌하고 행복한 그런 삶의 중심축을 이룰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마음의 청소, 마음의 정신을 닦는 것, 그것은 청결, 세척, 즉 참 양심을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참 인격, 참 양심, 참 심정, 참 절대성, 참 하나님께 회개하는 하나님 회개의 그런 인격 도야가 중요한 것이죠. 즉 가장 중요한 것은 수신제가 시국평천하의 도리와 책임과 사명을 수행하기 위해서 인생을 엮어 나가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심치, 심신일치의 조화, 단련, 즉 몸 마음을 통일할 수 있는 화합, 통일의 중요성을 느끼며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일체유심조라는 말이 있습니다만 사실상 일체유심조 플러스 일체유신조입니다. 즉 모든 것은 일, 일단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는 사주팔자에 본인이 걸어가야 될, 인생을 엮어 나가야 될 여러 가지 구조가 조건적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남성은 남성으로서, 여성은 여성으로서, O형, O형은 O형, B형은 B형, 에이비형은 에이비형, 그리고 그 사람의 체질, 사상 체질에 따라, 또한 그 사람의 성장 배경에 따라, 그 사람의 그러한 여러 가지 환경 조건에 따라 다들 이미 칠십, 팔십 퍼센트는 정해진 구도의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라는 것은 우리나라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그것은 이 천손민족은 하나님이 직접 보호해 주시고 관리해 주시고 애지중지 길러주시는 천손민족의 대한민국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사람은 최소한의 기본 조건과 여건과 환경과 그러한 그 분위기에 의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화합 통일체가 될 수 있는 것이죠. 항상 본인 자신을 이 산상보훈 팔복에서와 같이 심신통일, 수신통일, 인격통일, 즉 인격혁명, 양심혁명, 참사랑혁명, 참심정혁명, 절대성혁명, 그리고 하나님께 회개하는 하나님 신인지 관계, 부자지 인연의 통일, 이것은 정말 중요한 것이죠. 모든 것이 양심판에 의한 인격도야인 것입니다. 인격도야는 대청소를 할 수 있는 자세, 대의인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자세가 중요하기 때문에 모두가 청소력의 주인공, 즉 저희는 최근에 청소력, 일본인이 직접 만든 그 저술한 청소력 일 권, 이 권이 있습니다. 일 권은 다 이제 그 정독을 하고 제이 권을 이제 삼십 쪽부터 삼십 쪽까지 저희가 아, 아, 그 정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정말 귀한 책입니다. 책 제목이 청소력입니다. 청소력. 저희는 이 책을 읽으면서 저절로 저희 몸 관리, 또한 옷 관리, 그리고 신체적 관리, 그리고 주위 환경 관리, 그 중에서도 가정생활을 하다 보면 이 불결한 곳이 있습니다. 청소가 되지 못한 뭔가 좀 먼지가 쌓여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것을 쓸어내고 닦아내고 또한 그 주위를 말끔하게 청소하는 것, 이것이 정말 중요한 청소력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데, 이 몸적 청소력과 마음적 청소력이 있는데 그 몸적 청소력도 중요하지만 마음적 세척, 세심, 그러한 청소력도 정말 중요하지요. 주방을 청소하고 화장실을 청소하고 또한 주위 환경을 미화하고 환경 미화의 주인공이 되는 것, 이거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므로 모두가 새로운 심정 자세로 그래, 내 주위를 맑고 깨끗하고 청결하게 그렇게 해나갈 수 있는 청심의 심정 자세를 가지고 주위를 밝히고 등불이 되고 희망봉이 되고 새로운 삶의 참 주인공의 그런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주위로부터 칭찬받고 칭송받으며 존경받고 존, 존대받는 그러한 삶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청소력, 청소력, 고귀한 청소력의 그러한 마음보를 가지고 주위를 깨끗하게 환경 미화 정리정돈 모든 것을 정석으로 삶을 살아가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합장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